어서오세요, 복감독입니다. 파나소닉 ambassador로 활동하며 상업 촬영과 리뷰 촬영 현장에서 GH5 마크2를 사용해 볼 수 있었는데요. 한 달간 사용한 경험을 바탕으로 GH5 마크2의 중요한 기능을 그간의 촬영 footage와 저의 사용 경험을 토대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번 GH5 마크2에서 제가 생각하는 중요한 포인트는 Vlog Lite를 기본으로 탑재하고 4K 60프레임 10비트까지 탑재함으로써 크롭바디 기종에서 높은 화질의 슬로우 모션 촬영이 가능해졌다는 것이 가장 인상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어서오세요, 복감독입니다. 오늘 저는 사랑하는 레오와 함께 수변공원에 나와 있는데요. 바람도 불고 있고 조금 있으면 소낙비가 쏟아질 것 같은 분위기인데요. 사실 이곳에 우리 레오와 힐링도 하고 GH5 마크2로 지금 타임랩스를 찍고 있는데 함께 보시겠어요? 네. 지금 막 타임랩스가 끝나서 자동으로 동영상을 만들어주는 기능이 있어서 바로 이미지 파일도 저장이 됐지만 동영상으로 바로 파일을 저장했습니다. 터치가 되니까 바로 이렇게 동영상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림이 너무 멋지게 흐르네요. 잠시 감상하겠습니다. 여기 매수를 보니까 2초 인터벌이네요. 2초 인터벌로 촬영 횟수 한 300회 정도, 300장 정도를 촬영하니까 10초 정도의 인터벌로 쓸 수 있는 타임랩스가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타임랩스로도 간단히 촬영할 수 있는 아주 <laughs> 괜찮은 바디인데요. 1260 줌 렌즈입니다. 이 1260 줌 렌즈 하나로 오늘 모든 촬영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의 친구 레오와 말이죠. 레오! 자, 그럼 카메라를 선택할 때 꼭 살펴봐야 할 중요한 기능을 기준으로 GH5 마크2로 촬영한 결과물과 저의 사용 소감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4K 시대 FULL HD 180프레임. <laughs> 레오! 결론은 상업 영상으로 촬영하기에는 부족한 부분이라 생각되지만 유튜브, 브이로그 촬영 등 영상의 고화질이 비중 있게 요구되지 않는 촬영에서는 어느 정도 쓸만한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역시 120프레임보다 확실히 180프레임의 슬로우 모션은 정말 특별한 분위기의 장면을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No crop 4K 60프레임 10비트. 요즘은 일반적으로 모델 화보 촬영이나 짐벌 촬영, 또 특별한 감성을 넣는 슬로우 모션 촬영을 할 때 60프레임을 필수로 많이 사용하는데요. GH5 마크2는 이전 바디 GH5 8비트에 비해 센서의 모든 부분을 활용하여 10비트에 더 풍성한 컬러를 구현하는 내부 녹화가 가능해졌습니다. Handheld. 파나소닉 카메라의 상징이 된 6.5스탑의 Dual IS, monopod를 사용한 듯 매우 뛰어난 stabilizer 성능을 보여주는데요. 제가 파나소닉 카메라를 선택하는 기준 중 큰 비중을 차지하는 부분이 바로 6.5스탑의 Dual IS 기능입니다. 현장에서 촬영할 때 handheld 촬영 시 다른 부수 장비 없이 필드 모니터 하나 정도를 장착하고 6.5스탑 Dual IS의 강력한 손떨림 보정 기능에 의존해서 촬영을 합니다. 거추장스러운 장비가 필요 없으니 아주 간편하고 좋습니다. Autofocus. 파나소닉의 위상차 AF 검출 방식의 autofocus는 많은 유저분들이 파나소닉 카메라를 선택할 때 가장 큰 고민을 하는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동급 바디 대비 autofocus 성능이 현격하게 차이 나는 것은 아닙니다. 파나소닉 카메라의 contrast 검출 방식의 특징상 배경과 주 피사체의 contrast 차이가 구별되지 않는 환경이거나 저조도에서 또는 피사체의 빠른 움직임에서 focusing 성능이 저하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때때로 포커스가 지속되지 못하는 경우도 있죠. 하지만 저희 경우에는 산업 현장에서 대체적으로 매뉴얼 포커스와 autofocus를 번갈아 사용하며 잘 사용하고 있는 편입니다. 완벽하지 못한 포커스를 커버할 만한 준수한 해상력과 그리고 풍부한 색감이 파나소닉만의 영상 질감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autofocus의 부족함을 메워준다고 생각합니다. 이 모든 이유를 불문하고 autofocus의 기능이 더 좋아지기를 기대합니다. 그래서 지금 60mm로 하게 되면 120mm의 화각에서 촬영을 하는 겁니다. 망원 렌즈죠. Auto tracking으로 살짝 터치해 주니까 눈에 포커스가 맞았습니다. 오, surprise. 쓸만한데요. <laughs> GH5 마크2는 실링 처리가 잘 되어 있어서 우중 촬영에도 단단한 바디감에서 느껴지는 것처럼 꽤 우수한 방진 방적 기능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단 뷰파인더에 약간의 습기가 차고 마이크가 상단에 배치되어 있어 빗방울이 수은부를 막아 오디오는 먹먹하게 녹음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디에 비해 렌즈의 방수 기능은 다소 부족했습니다. 3시간 정도 비를 맞으며 촬영을 하고 그대로 가방에 방치해 두었습니다. 4시간 정도 경과 후 렌즈 앞쪽에 전체적으로 습기가 끼어 있었습니다. 드라이기로 10분간 말려주었더니 다시 깔끔해졌습니다. 여전히 잘 사용하고 있고요.
야, 방수 성능 괜찮은데요? 응? 아니 이렇게 비를 맞았는데 멀쩡하단 말이야?
멀쩡하지 당연히. 이 정도 가지고 뭐 카메라들이 당연한 건데.
아, 그래도 이 정도면 강수량이 꽤 되는 건데 지금.
자, 저 해보겠습니다. 저는 상업 영상에서 브이로그를 많이 사용합니다. 넓은 다이나믹 레인지를 담아내는 Vlog와 10비트의 풍부한 색표현이 만나면 한 차원 높은 수준의 footage를 얻을 수 있으니까요. 지금까지 crop body에서 지원하지 않았던 4K 60프레임 10비트를 탑재함으로써 고화질 슬로우 모션까지 촬영 가능한 GH5 마크2로 완성된 것 같습니다. 물론 아쉬운 부분도 있습니다. 바로 Vlog Lite인데요. Full body에 탑재된 14stop의 Vlog에 비해 Vlog Lite의 12stop은 다소 아쉬운 부분으로 느껴집니다. 하지만 역시 crop body만의 체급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나니 full body 대비 상대적으로 저렴한 바디와 렌즈군은 가장 질 높은 footage를 경제적으로 얻을 수 있는 장점이라고 생각됩니다. GH5 마크2는 crop body인데요. Crop body임에도 파나소닉 full frame body에 비해 무게와 부피 차이가 크게 나지 않는 점에 조금 실망이 있었습니다. 다만 무게의 이점은 바로 렌즈에 있기에 역시 무게와 부피를 줄여야 하는 카메라 사용자에게는 무게 걱정을 덜어내고 깊은 심도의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최적의 카메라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저조도 노이즈 렌즈 1260을 사용하여 테스트해봤습니다. ISO 올려보겠습니다. 400, 500, 640, 800, 1000, 1250, 1600, 2000, 2500, 3200, 4000, 5000, 6400, 8000, 10,000, 12,800, 최대 ISO 12800까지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야간에 적정 노출이 나왔는데요. 노이즈는 어느 정도일지 궁금하네요. 12,800. 개인적으로 crop body의 작은 촬상면으로 인한 낮은 수준의 저조도 노이즈 억제력은 crop body의 한계점이라고 생각하며 아쉬운 마음에 파이널 컷에 기본 탑재된 비디오 noise reduction을 적용해 봤습니다. 워낙 선호도가 좋은 카메라라 그런지 어느 정도 쓸만한 footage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GH5 마크2와 짐벌. 영상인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사용해본 짐벌. 여러분, 짐벌이 카메라 stabilizer 성능과 결합될 때 그 짐벌의 stabilizer 성능이 극대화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그래서 제가 짐벌에 GH5 마크2를 올리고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사실 짐벌 촬영에서 가장 고민이 되는 부분은 바로 stabilizer를 켜고 사용하는가 또는 끄고 사용하는가에 대한 고민입니다. 실제 제가 경험해본 타사의 동급 body와 상급 body에서 stabilizer 기능을 켜고 사용할 때 화면이 튕기는 현상이 빈번하게 발생하는 것을 경험하면서 저도 늘 stabilizer 기능을 on off로 반복하며 사용해 왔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저는 새로운 카메라가 나오면 짐벌 촬영에 적합한지 먼저 점검하게 됩니다. 그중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것이 바로 짐벌 촬영 시 짐벌의 움직임을 흔들림으로 판단하여 생기는 stabilizer 오류에 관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덧붙여 autofocus 기능까지. 그래서 체크해 봤습니다. 사실 짐벌을 사용할 때 안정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짐벌 stabilizer 기능을 켜고 사용하는 것이 맞습니다. 특히 줌렌즈의 경우 2470을 예로 들면 50mm의 짐벌 밸런스를 맞추고 줌렌즈의 다양한 화각을 사용할 때 stabilizer를 끄고 사용하면 짐벌로 전달되는 작은 충격에도 흔들림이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단렌즈를 사용하여 촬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1인 시스템 같은 소규모 프로덕션에서 짐벌 장비에 줌렌즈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 손떨림 보정과 짐벌의 궁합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특히 숙련자가 아닌 경우에는 더더욱 짐벌 무빙 시 카메라의 안정적이고 강력한 stabilizer 기능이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지금까지는 카메라 body의 stabilizer 기능을 활성화하고 촬영 시에 카메라가 짐벌의 움직임을 흔들림으로 인식하여 발생되는 화면 튕김 현상으로 중요한 시점의 영상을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현존하는 루믹스 full frame body의 모든 기종을 오랫동안 사용해 오면서 이러한 튕김 현상을 아직 경험하지 못했는데요.
역시 GH5 마크2도 full frame body 기종에 탑재된 현존 가장 강력하다고 자랑하는 루믹스 body의 6.5 stop stabilizer 기능을 탑재했기에 완벽하게 짐벌의 움직임에 안정적인 stabilizer 기능을 더해줄 것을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촬영을 해본 결과 간간히 간간히 stabilizer 오류가 발생하곤 했어요. 하지만 이전에 제가 경험했던 body들에 비해서 상당히 오류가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결과물과 같이 짐벌 촬영에서 쓸만한 footage를 얻는데 충분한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때때로 오토포커스가 살짝살짝 나갔다 들어오는 부분도 있었죠. 아쉬웠습니다. 늘 그렇지만 현재의 스펙으로 이 오토포커스 성능만 개선된다면 crop body 경쟁에서 독보적인 왕자의 자리를 차지하리라고 생각합니다. 한마디로 GH5 마크2의 강력한 6.5 stop의 stabilizer 기능은 어떠한 짐벌과도 찰떡궁합이라고 생각합니다. 파나소닉의 모든 미러리스 full frame body를 사용하고 있는 저에게 루믹스는 저의 영상 스토리와 10여 년을 함께 해온 애정하는 카메라 브랜드입니다. GH5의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새롭게 출시되는 GH5 마크2는 심도 깊은 표현이 가능한 crop body의 특징과 강인한 body 신뢰성은 물론 우수한 화질과 작고 경량화된 렌즈군의 이점을 살려 1인 촬영 시스템이 많아지는 요즘 시장의 필요를 충족시켜주는 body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이제 맞아요. 이제 맞아요.
어떻게든 쓰려고.
이거 맞아요. 맞아요. 보세요. 감독님한테 맞아요.
야, 어떻게.
얘가 딱 지나가면 감독님한테 맞기 시작해요.
안 돼. 그게 아니라 저쪽에서 다 맞아야지. 잠깐.